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좀처럼 끝날 기미가 안 보이는 우크라이나 전쟁, 끝나지 않는 이유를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. 이 글이 왜 전쟁이 계속되는지 또 최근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그 배경에 집중하고 있거든요.
네, 맞습니다. 특히 이 글은 우크라이나의 최근 공세가 좀 거세졌다는 점, 그리고 거기에 대한 러시아의 반격, 또 미국 내 분위기 변화 같은 걸 좀 중점적으로 보고 있어요. 핵심 질문은 역시 왜 전쟁이 안 끝나냐 이건데 그 원인을 우크라이나의 계속되는 군사행동하고 서방 지원, 그리고 러시아의 어떤 강경 대응, 이 복잡한 관계 속에서 찾으려는 거죠.
자, 그럼 이 글 내용 한번 파고 들어가 볼까요? 그래서 일단 처음 주목하는 게 우크라이나의 최근 군사작전들이에요. 이게 좀 흥미로운 게 평화협상 이야기가 막 나오던 시점이었는데 그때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본토 아주 깊숙한 곳에 있는 공군 기지들을 대규모 드론으로 공격했다는 거죠.
아, 그 거미줄 작전이라고 불렸다는 거요.
네, 맞아요. 그 작전이요. 이르쿠츠크나 무르만스크 같이 뭐랄까 전선에서 아주 먼 곳들이 목표였죠. 러시아의 중요 자산이 있는 곳들.
그렇죠. 우크라이나 측 주장은 이 작전으로 러시아 장거리 폭격기 상당수가 손상됐다는 거고요. 자료마다 숫자는 조금씩 달라요. 뭐 사십일 대 삼십사 퍼센트다, 아니면 에프티 인용으로는 백이십여 대 중에 한 이십 대 정도다, 이런 식인데 어쨌든 젤렌스키 대통령은 이걸 역사상 가장 장거리 작전이었다, 이렇게 평가했다고 그런 전하고 있습니다.
근데 이 글이 바로 이 지점에서 좀 문제를 제기해요. 이런 식의 공세가 혹시 평화 협상 분위기를 망치는 좀 위험한 도박 아니었냐, 이런 비판이 있다는 겁니다.
네, 그런 시각이 있죠. 어, 즉각적이고 아주 거셌다고 합니다.
거셌다고요?
네. 푸틴 대통령은 우크라이나를 테러 조직으로 딱 규정하고 서방까지 공범이다 이렇게 비판하면서 대대적인 보복 공습을 했다고 하죠. 물론 러시아 국방부는 일부 드론 공격을 못 막은 건 인정했어요. 그래도 폭격기 손상은 복구될 거고 사상자는 없었다 이렇게 발표했고요. 오히려 이런 도발 때문에 러시아 군인들, 특히 시베리아 군인들 전투 의지만 더 높아졌다 이런 반응도 소개하고 있습니다.
실제로 그래서도 유월 초부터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군사 기반 시설, 그러니까 뭐 비행장, 생산시설, 레이더, 탄약고 이런 데에 정밀 타격을 엄청 늘렸다고 나와요. 이전보다 공격 강도나 횟수 이게 다 증가해서 우크라이나 쪽에서도 수도 키이우 공격이 역대 최대 규모였다 이렇게 평가할 정도였다는군요.
공세하면서 영토 확장도 계속 시도하고 있고요.
러시아가 이렇게 강하게 나오는데 이 글이 또 흥미롭게 보는 게 미국의 반응이에요.
아, 미국 반응이요?
네, 특히 트럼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의 그 공군기지 공격에 대해서 엄청 불쾌했다는 점을 좀 강조하더라고요.
애틀랜틱지 인용해서 젤렌스키 대통령을 나쁜 놈, 다혈질 이렇게 부르면서 삼 차 대전 일으킬까 봐 걱정했다 이런 내용까지 전하고 있고요.
네, 그 보도가 있었죠.
이 사건 때문에 백악관 안에서 우크라이나 지원을 중단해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논쟁이 다시 불붙었다는 분석도 나와요. 전 엔에스씨 비서실장 말까지 빌려서 미국이 이제 우크라이나 문제에서 좀 벗어나서 중국 견제에 집중해야 한다. 이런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.
심지어 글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이 푸틴 대통령하고 통화하면서 미국은 사전에 몰랐다 이렇게 해명까지 하고요. 러시아의 반격에 대해서는 그들 우크라이나가 푸틴에게 폭격할 이유를 줬다. 약간 이런 식으로 러시아 입장을 좀 이해하는 듯한 발언을 했다고 전합니다.
어, 그 대목이 상당히 의미심장하네요.
결국 이 글이 보여주는 그림은 이거예요. 미국은 좀 전쟁을 빨리 마무리하고 싶은데 우크라이나는 계속 지원을 받아야 하니까 러시아를 자극하는 상황이 이어지고 그래서 미국이랑 우크라이나 사이에 좀 균열이 생길 수도 있다 이런 전망인 거죠.
네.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러시아 우크라이나 충돌을 넘어서 어떻게 보면 우크라이나와 가장 중요한 지원국인 미국 사이의 어떤 전략적인 이해관계가 좀 엇갈리는 거 아니냐 이런 가능성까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
오늘 살펴본 글은 우크라이나 전쟁이 길어지는 배경을 크게 세 가지 축, 그러니까 우크라이나의 공세적인 행동, 그리고 러시아의 강력한 보복, 또 여기에 대한 미국의 복잡한 시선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. 글의 분석처럼 만약 우크라이나의 이런 행보가 정말 미국의 지원 정책에 어떤 변화를 가져온다면 앞으로 전쟁 양상은 어떻게 흘러갈까요? 이 질문을 여러분과 함께 고민해 보면서 오늘 이야기 마무리하겠습니다.